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먼저 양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사랑합니다, 축복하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이번에는 앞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섭리대로 온 천지를, 온 만물을 다스리시며 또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인도하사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귀로 듣고 마음에 새기게 하시며 또한 삶으로 살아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역사하여 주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주님 말씀 앞에 겸손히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길 위에서 제자들과 어떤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나누고 계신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한 가지 요청을 하였고 이들의 요청에 대해 나머지 제자들은 언짢다 못해 화를 내는, 그리고 이 상황을 지켜보시던 예수님께서 너희 다 이리로 와봐라 중재하시는 것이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만 놓고 봤을 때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오늘의 본문에는 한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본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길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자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예수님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두 형제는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단호하고도 또 당돌하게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사실 이들의 말은 요청이라기보다는 요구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제 그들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래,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면 좋겠니? 어떻게 해줄까? 라고 다시 물어보셨고, 그러자 형제는 예수님께 선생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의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얘들아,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고 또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러자 또 형제는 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아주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내 왼쪽에 앉는 그 일은 내가 허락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정해놓으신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이 몇 마디의 짧은 대화만 놓고 보았을 때 뭔가 우리에게는 이 두 제자의 이 요청과 예수님의 답변이 조금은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려는 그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버림받고 모든 수치와 조롱을 다 받아낸 후에 고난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이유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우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제자의 말과 행동이 어리석게 느껴집니다. 이 둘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모르나? 어떤 이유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지 모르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이 두 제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미 몇 번이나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이러이러하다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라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했습니다. 예수님 절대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예수님 앞에 항변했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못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실 때에도 처음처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증언하기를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서 물어보지도 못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 직전의 상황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이고 그럼 그들은 이방인에게 넘길 것이다. 그들은 인자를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누가복음 18장 32절부터 34절에 따르면 제자들은 여전히 이 말씀을 조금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또는 설교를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알고 있는 것처럼 제자들도 이 사건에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예수님께 해당되는, 예수님이 그 당사자라는 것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왜 몰랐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에게 있어 여러 번 기적을 행하고 귀신도 쫓던 이 위대한 선생이 그 비참하게 죽을 그 사람이 아닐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큰 기적을 행하고 오병이어 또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 몇천 몇만의 사람을 배불리 먹이기도 하고 귀신조차도 벌벌 떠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존재는 예루살렘에 들어가기만 하면 이방인이든 로마 병정이든 모든 그 적들을 다 쳐부수고 왕의 자리를 탈환해 오실 그런 존재였습니다. 마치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의 손에서 구원해낸 그 위대한 조상들 같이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자신들을 구원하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하고 버림받는다는 말씀을 하시네. 그렇구나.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지? 이것이 아마 제자들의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이제 곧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앉으실 것 같은데, 그럼 예수님의 가장 최측근인 자신들에게도 한 자리씩 돌아갈 것 같았습니다. 근데 예수님 옆자리는 딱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우린 12명인데 먼저 찜해야 되는 거 아닌가? 먼저 선점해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들었고, 그리고 이 두 제자는 먼저 그 자리를 예수님께 예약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당당히 그 자리를 달라고 요구하죠. 예수님, 좌우 옆자리는 우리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달라고 하면 이미 저희 줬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이 제자들은 당당히 요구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10명의 제자들은 화를 냈습니다. 성경에는 분개했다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제자들이 이 이야기에 분개했을까요? 그들의 생각도 나머지 그 두 제자와 별반 다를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와, 이 녀석들이 먼저 선수를 쳤네? 뺏겼네? 내가 먼저 말했어야 되는데 얘네가 뺏어갔네? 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제자들의 마음에는 얌체같이 먼저 선수 쳐버린 두 제자에 대한 얄미움과 분노가 그들 마음속에 올라왔고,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그 분노를 숨기지 않고 쏟아부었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시던 예수님은 얼마나 어이가 없으셨을까요? 벌써 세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더니 이제는 자기들끼리 싸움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화를 내지도 꾸짖지도 아니하시고 그 12명을 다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사람들은 다스린다고 자처하는 그 사람들은 백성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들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위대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12 제자에게 하신 이 말씀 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게 될 그 십자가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곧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지옥, 지옥일까요? 사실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은 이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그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이란 바로 로마였습니다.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 및 유럽 그리고 지중해를 넘어 북아프리카와 페르시아와 이집트까지 지배했었던 고대 최대의 제국이었습니다. 로마는 곧 제국이었습니다. 제국은 칼로 누군가를 죽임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세력을 넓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확장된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끊임없이 위협하고 끊임없이 누군가를 죽이는 것을 반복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방 사람들, 다스린다고 자처하는 그 사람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누르고 세도를 부리는 그 사람들은 바로 이 제국의 사람들이요, 세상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말아라, 너희는 그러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제자들이 서로 화를 내고 있는 그 이유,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시고 그 영광에 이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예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처럼 세상의 원리로 힘을 갖고 누군가를 죽임으로 빼앗아 만드는 그런 나라, 빼앗고 죽이고 짓밟아 세상의 원리로 힘을 갖고 내 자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이뤄질 예수님의 제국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국을 이름과 같이 힘으로 빼앗아 오길 기대했고, 그리고 자신들은 그 자리에서 그 영광을 같이 누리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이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우리 졸음을 쫓기 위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죽임을 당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네. 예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는 죽임으로써 이루는 나라가 아니라 죽임을 당함으로써 이루는 나라였습니다. 제국의 방식이요 이 세상의 방식은 다른 이를 죽임으로써 이루어지는 나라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내가 죽임을 당함으로써 이루어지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착취와 갈취로 목숨까지 빼앗지만 하나님 나라는 내어주고 내어주고 목숨까지도 내어줘서 죽임을 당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죽임당하시는 예수님을 한마디 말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린 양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임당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값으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죽임당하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바라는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바라는 그 예수님의 영광은 그 모습 안에는 십자가가 배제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십자가의 예수를 기대하기보다 뭔가 영광스럽고 우리를 괜찮은 존재로 바꿔줄 것 같은 그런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여러분 따라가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십자가의 예수입니까? 아니면 영광스러운 그냥 그 모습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지금 어떤 예수를 기대하고 따라가고 있는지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 따르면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고난을 받으심으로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것은 우리에게 모범이 되기 위하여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마가복음 8장 34절에 이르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다를 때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를 따라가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이 아닌 때마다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주동산교회 여러분, 죽임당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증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범 되신 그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린 양 예수 따라가는 하나님의 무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마실 잔과 예수님이 받으실 세례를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 질문에 제자들은 당당하게 예수님 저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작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하였고 그리고 뿔뿔이 흩어졌으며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좌우 옆자리는 강도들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고 따라오라고 하신 그 십자가는 내세를 위한 티켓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나중에 죽어서 복받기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티켓처럼 여기는 하나님 나라 자유이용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십자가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내세를 위한, 그냥 죽어서를 위한 구원의 수단으로만 여긴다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십자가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인지, 나는 예수의 십자가를 어떤 의미로 따라가고 있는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짧게 하나 들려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굉장히 재밌게 읽었던 만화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영화로도 개봉했던 만화인데요. 혹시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그 영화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만화로 그거를 몇 번 봤었는데요. 저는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서 그런 어떤 불교적인 저승과 뭐 이런 내용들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아서 좀 호기심 반, 흥미 반 이렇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신과 함께라는 만화, 영화는 사람이 죽고 나서 49재를 지내기까지 저승에서 7번 또는 10번의 재판을 통해 환생을 할지 말지, 뭐 가축으로 태어나든 인간으로 태어나든 뭐 아니면 벌을 받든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불교적인 세계관을 담고 있죠. 문득 이 만화를 이제 계속 읽고 있는데 처음엔 재밌다가 어느 순간 이제 왠지 모를 갑갑함이 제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만화에 불과한데 뭐가 이렇게 답답하지? 좀 아무래도 종교가 좀 다르니까 눌리는 건가? 이런 생각이 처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문득 이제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다가 <laughs> 이 갑갑함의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말하는 다른 종교지만 이 세상에서 말하는 삶과 죽음에는 나 외에는 나를 구원해 줄 리가 없다는 것, 그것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승에서 재판을 받는 기준도 내가 살아서 얼마나 그들이 말하는 공덕을 쌓았고 죄를 짓지 않았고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가에 따라서 재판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그것 내 행위 외에는 아무것도 그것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고통받는 지옥에 몇천 년이나 또는 영원히 갇혀 있어야 하고, 정말 선인같이 살아야만 그들이 말하는 천성문에 들어갈 수 있고, 그 외에는 아무리 열심히 산다 한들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짐승으로 태어난다는 것, 그것이 최선인 그들의 이야기가 저를 굉장히 숨막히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 이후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자유도 얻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세상에게 있어서 죽음은 이 땅에서의 행위에 대한 심판이며 자신의 행위에 대해 아무런 손도 쓸 수 없는 절망이지만, 믿는 우리에게 죽음이란 하나님과 누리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우리의 어린 양께서 죽임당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게 하셨으니 이것이 어찌 우리에게 위로가 아닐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십자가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그리고 또 하늘나라에서의 자유와 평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뿐 아니라 어린 양 예수께서 친절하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앞장서서 걸어주시니 우리는 그저 각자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그 뒤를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간다는 것은 때로 힘들고 지칠 수도 있고 어깨에 매인 십자가의 무게에 뼛속 깊이 그 무게를 느끼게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주님 앞에서 오늘 그 어린 양 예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에 함께 대답하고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기를 원하는데요.